안녕하세요, 곰세입니다. 구글이 직접 개발하고 서비스하는 앱플레이어 구글 플레이 게임즈가 공개되었습니다. 아직은 베타 버전으로 구글플레이 게임즈 홈페이지에서 대기자 명단 등록을 통해 베타 테스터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베타 테스터로 등록이 되면 구글플레이 게임즈 베타 출시라는 제목의 메일을 받게 됩니다. 제 경우에는 오 일이 걸렸습니다. 메일에 포함되어 있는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면 구글플레이 게임즈 홈페이지로 이동을 합니다. 먼저 PC 진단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아서 실행을 해야 합니다. 결과는 브라우저에서 확인이 가능한데요. 제 경우에는 부적합 판정이 나왔습니다. 하드웨어 가상화 사용 설정이 되어 있지 않다고 합니다. 바이오스에서 설정을 변경하고 다시 진단을 하니까 다운로드 버튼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Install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아서 안내에 따라 진행하면 바탕화면에 구글플레이 게임즈 아이콘이 생성이 됩니다. 구글 플레이 게임즈를 실행한 화면인데요. 베타 버전이라서 아직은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 수는 몇 가지 되지 않습니다. 전체적인 화면 구성은 단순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플레이하기를 원하는 게임을 선택하고 설치 버튼을 누르면 다운로드 및 설치 과정이 진행이 됩니다. 설치 과정이 완료되면 플레이 버튼으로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몇 가지 게임을 플레이해 보았는데요. 마우스 클릭만으로 진행되는 게임도 있고 키보드와 마우스를 동시에 사용해야 하는 게임도 있습니다. Shift 키와 탭키를 동시에 누르면 게임 옵션 창이 나타나는데요. 이곳에서 게임을 종료하거나 키보드 조작 방법 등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급 설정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상단 왼쪽에 있는 프로필로 들어가면 설정 메뉴가 있습니다. 설정에서 화면을 아래로 내리면 앱 버전이라고 있는데요. 다섯 번 정도 연속으로 클릭을 하면 고급 설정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잘못 건드리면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다고 하니까요. 그냥 한 번쯤 확인만 하는 것으로 만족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평소 게임을 즐기는 편이 아니라 전문적인 소견은 어렵지만 전반적인 느낌은 PC 게임을 하는 것과 별다른 차이를 느끼지 못할 정도로 안정적입니다. 구글이 공식적으로 서비스하는 앱 플레이어다 보니 안드로이드 버전도 가장 최신을 지원하고요. 무엇보다 보안 부분에 있어서 여타 앱 플레이어보다는 훨씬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윈도우 일레븐이 출시되면서 화제가 된 기능 중 하나가 안드로이드 게임 플레이를 지원한다는 것이었는데요.
Double kill.
엠에스는 구글이 아닌 아마존 스토어와 손을 잡았습니다. 아마도 이 부분이 구글이 서둘러서 앱플레이어를 출시하게 된 이유가 아닐까 싶은데요. 구글 플레이 게임즈는 윈도우즈 텐부터 지원이 되어서 더 많은 분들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Ally has been slain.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Launch attack. An enemy has been slain.
지금까지 곰세였습니다.
Double kill.
감사합니다.
Enemy killing spree. Victory!